자, 개념 다지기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앞에 문제, 앞에 그 뭐야, 우리가 그 내용을 충분히 공부를 하셨다면 어렵지 않을 겁니다. 그래도 풀어보겠습니다. 자, 토요볼링 동호회 회원 백삼십오 명 중에 남성 회원 구분의 사와 여성 회원의 삼분의 일이 안경을 썼다. 이들의 합이 동호회 회원 전체의 오분의 이라고 한다. 이 동호회에서 여성 회원은 몇 명인가? 문제가 주어지면 연립방정식 문제 보면 어느 걸 X로 놓을지 어느 걸 Y로 놓을지 이것만 보면 되는데, 우리가 남성 회원을 갖다가 그냥 X로 놓으시자고요. 그죠? 여성 회원을 갖다가 Y로 놓고 Y를 구하는 거죠. 그러면 X 플러스 Y가 백삼십오 명이네요. 그죠? 총 회원수가 백삼십오 명이잖아요. 그 다음에 남성 회원의 구분의 사니까 그 말 그대로 구분의 사 엑스, 여성 회원의 얼마? 삼분의 일 와이가 안경을 썼는데, 그죠? 아, 안경을 이들의 합이 둘이 더한 게 동호회 회원 전체의 오분의 일이에요. 그럼 뭐예요? 동호회 회원 전체가 백삼십오잖아요. 그죠? 이거의 오분의 이라는 거죠. 식 세우기가 그래서 그렇지 뭐 이것만 세우면은 푸는 건 어렵지 않죠. 그죠? 이거 일단 어 여기서 보니까 오, 이, 십, 오, 칠, 이, 삼십오 맞죠? 그 다음에 이 하니까 오십사가 되네. 그죠? 자, 그러면 x 플러스 y는 백삼십오, 그 다음에 지금 여기서 구분의 사 엑스 삼분의 일 와이는 오십사인데, 자, 양변에 그냥 구를 곱할까요? 어, 삼, 구, 그냥 여기다가 구를 곱하겠습니다. 그냥 식을 일로 가기 전에 또 곱해야 되니까 여기다가 구를 곱하고 여기다가 또 구를 곱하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사 엑스 플러스 하고 얘 지금 삼 와이인가요? 삼 와이는 이거 되게 숫자가 크네. 사, 구, 삼십육, 삼, 오, 구, 사, 팔, 육이네요. 그죠? 그러면 사 엑스 플러스 삼 와이는 사백팔십육이 되는 거죠. 그죠? 자, 계수가 안 맞으니까 여기다가 뭐를 y를 구하는 거잖아요. 그죠? 여성 회원을 구하는 거니까 x에다가 맞추겠습니다. 사 엑스 플러스 사 와이는 얼마? 백삼십오 곱하기 사를 하니까 사, 오, 이십, 삼, 사, 십이, 십삼, 십사, 오백사십인가요? 오백사십. 둘이 빼면 없어지고 마이너스 y는 여기도 마이너스가 나오겠네요. 둘이 빼니까 오십육인가요? 마이너스 오십육.
오십, 십사. 아, 가만있어 봐. 어, 오백사십에서 사백팔십육을 빼면은 사죠. 십삼, 팔, 오. 오십사 명이구나. 오십, 마이너니까 y는 오십사니까 오십사 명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음, 이해하셨죠? 그러니까 이게 동호회원인데 지금 연립방정식으로 그러니까 남성회원 X로 놓고 여성회원 Y로 놓고 그 그대로 식을 세웠는데 여성회원을 구하는 거라서 선생님이 여기다가 뭐라 그랬어요? 어, X를 소거를 한 거예요. 보통 Y를 소거를 하려고 그랬는데, 자, 두 번째. 진우는 한 달 용돈의 오분의 일을 저금하고 혜원이는 한 달 용돈의 사분의 일을 저금하여 혜원이의 저금액은 진우의 저금액보다 만 원이 많다. 혜원이의 한 달 용돈이 진우의 용, 한 달 용돈보다 삼만 원이 많다고 하면 혜원이 한 달 용돈은 얼마인가? 되게 복잡해 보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혜원이, 진우, 자, 진우의 한 달 용돈을 앞에 나왔으니까 X라고 하고 혜원이 한 달 용돈을 우리가 Y라고 놓으시자고요. 그죠? 이런 문제가 나오면. 자, 어, 진우는 한 달 용돈의 오분의 일을 저축을 한대요. 그러면 자, 여기서부터 할까요? 여기서부터. 그러면 오분의 일 진우는 X하고 또 누구예요? 혜원이는 한 달 용돈의 사분의 일을 저축을 했대요. 그죠? 혜원이의 저금액이 진우보다 만 원이 많대요. 얘 이쪽이 Y가 많으니까 빼줘야 되겠네, 만 원. 이렇게 만 원을 빼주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음. 그 사분의 일을 저금하여 혜원이의 저금액은 진우의 저금액보다 만 원이 많다. 또 혜원이의 용돈, 한 달 용돈이 진우의 한 달 용돈보다 삼만 원이 많대요. 자, 진우는 X고 혜원이가 Y라고 그랬는데 진우, 진우보다 삼만 원이 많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뭐야, 삼만 원을 빼주거나 얘한테 삼만 원을 해야 되는데 삼만 원을 빼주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이해 가시나요? 그러면 이제 얘하고 얘하고 풀면 되겠네요. 그죠? 내용이 이게 다 아닌가요? 자, 그러면 어 이거 이거 일단 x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삼만인가요?
음, 마이너스 삼만. 이거 숫자를 잘, 왜냐면 지금 y가 돈이 더 많으니까 빼니까 x에서 빼니까 마이너스가 나오네요. 그죠? 여기다가는 뭐를 곱할까요? 이십을 곱하겠습니다. 이십 곱하니까 어떻게 돼? 사 엑스는 일단 여기다 이십을 오와이 마이너스 얼마예요? 이십을 곱하니까 이십만 원이네. 숫자만 좀 조심하면 되겠죠. 그죠? 아, 아까 그대로 놓을 걸 그랬네. 이거 갖다가 그냥 여기다가 넣겠습니다. 아시겠죠? x는 y 마이너스 삼만. 그러면 y, y, y 하면서 봐. x는 좀 지우고 써야 되나? 자, 좀 지우고 쓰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x 여기다 갖다 넣는 게 낫겠네. 그죠? 여기다 이렇게 넣으면은 y, 아, 그럼 그대로 되죠. y 마이너스 삼만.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사, x가 얼마예요? y 마이너스 삼만. y 마이너스 삼만은 오와이 마이너스 이십만. 자, 얼른 사와이 마이너스 십이만 은 오와이 마이너스 이십만. 자, 이거 일로 이항시키고 이거 일로 이항시키면 y는 얼마가 되나요? 빨간색으로 할까요? y는 이거 일로 이항시킨 거예요. 오와이만 이거 일로 이항시키니까 이십만하고 십이만이니까 팔만 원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혜원이의 용돈은 팔만 원이 되는 거예요. 이해 가시겠죠? 자, 그러면 진우의 용돈은 얼마예요? 오만 원이잖아요. 그죠? 한번 검토해 보겠습니다. 오만 원. 자, 진우는 한 달 용돈의 오분의 일을 저금을 하니까 만 원을 저금하는 거예요. 혜원이는 한 달 용돈의 사분의 일을 저금을 하니까 이만 원을 저금을 하는데, 그래서 혜원이의 저금액이 진우보다 항상 진우의 저금액보다 만 원이 많은 거 맞죠? 그죠? 만 원. 오만 원에 오분의 일은 만 원이고 이만 원에 사분의 일은 이만 원이니까 만 원 차이 나는 거 맞죠? 그죠? 그리고 지금 뭐예요? 오만 원하고 팔만 원이니까 진우의 한 달 용돈 삼만보다 삼만 원이 더 많다고 하는 게 사실이네요. 그죠? 자, 다음.
자, 합이 이백오십삼인 두 자연수가 있다. 큰 수를 작은 수로 나누면 몫은 칠이고 나머지는 이십구래요. 두 자연수 중에서 큰 수를 구하래요. 자, 큰 수와 그러면 큰 수를 x라고 놓고 작은 수를 y라고 놓을게요. 그럼 x 플러스 y가 얼마예요? 이백오십삼이 된다라는 거죠. 그죠? 합이. 그러면 큰 수를 작은 수로 나누었더니 몫이 칠이고 나머지가 이십구래요. 근데 이거 이렇게 안 쓴다라고 그랬죠? 이거 어떻게 쓰라고 그랬어요? x는 칠 와이 플러스 이십구 이렇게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두시라고 그랬죠. 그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십 나누기 육 하면 육, 팔이 사십팔, 이, 그러니까 오십을 육으로 나누면 몫이 팔이고 나머지가 이, 이렇게 안 한다는 거예요. 오십은 육 곱하기 팔 더하기 이렇게 표시를 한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표시를 하니까 이거 여기다 갖다 집어넣으면 칠 와이 플러스 이십구 플러스 y는 이백오십삼이죠. 그죠? 계산하니까 얼마? 팔 와이는 팔 와이는 얘하고 얘하고 이거 빼면 되죠. 이십구 빼니까 얼마예요? 이십사인가? 이백이십사. 자, 그러면 이백이십사를 팔로 나누겠습니다. 팔, 이, 십육, 육십사. 맞죠? 팔, 팔이 육십사. 두 자연수 중에 y가 이십팔이네. 그죠? 아, 우리가 이십팔을 구하는 게 아니라 x는 얼마예요? 그래서 이십팔을 빼니까 십삼에서 팔 빼니까 오, 이, 이백이십오인가요? 그래서 이백이십오. 잘못 구했으니까 어쨌든 y를 구했으니까 x도 이백이십오가 되겠습니다. 음, 자, 긴 의자가 있는데 학생을 앉히는데 다섯 명씩 앉으면 의자가 네 개가 남고 네 명씩 앉으면 학생 세 명이 앉지 못한다고 한다. 학생 수와 의자 수를 구하여라. 학생 수를 뭐라고 놓을까요? 어, 학생 수를 x라고 놓을까요? 앞에 나왔으니까 x라고 놓겠습니다. 의자 수를 y라고 놓겠습니다. 그죠? 그러면 긴 의자에 한 다섯 명씩 앉혀요. 그러면 y죠. 그죠? 그러면 오 와이가 돼야 되는데 의자가 두 개 남으니까 y 마이너스 이게 학생 수네. 그죠? 이게 얼마예요? x잖아요. 그죠? 학생 수. 이해 갑니까? 자, 다시 학생 수는 의자가 y개가 있는데 의자가 두 개 남으니까 의자 두 개 뺀 거를 해가지고서 다섯 명씩 앉히니까 학생 수가 딱 많더라 이거예요. 네 명씩 앉히면, 자, 네 명씩 앉히면 의자 수가 뭐예요? y잖아요. 그죠? 꽉 채울 줄 알았는데 세 명이 앉지 못한대. 그럼 여기다가 삼을 더해야죠. 그죠? 그럼 이게 뭐예요? 바로 학생 수예요. 맞죠?
어, 세 명의 학생 수와 그러면 자, 오와이 마이너스 이걸로 십은 X 맞죠? 이건 사와이 플러스 삼은 X. 자, 엑스엑스 똑같으니까 그냥 Y 먼저 구하겠습니다. 오와이 마이너스 십은 사와이 플러스 삼. 이렇게 오고 이렇게 가니까 오와이 마이너스 사와이니까 Y는 십삼. 의자 수는 열세 개예요. 열세 개. 열세 개고, 자, 학생 수는 여기다가 지금 여기다 넣으면 되죠. 십삼을 하니까 오십오 명이 되나요? 학생 수는 오십오 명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학생 수는 오십오 명, 의자 개수는 열세 개가 되는데 볼까요? 자, 다섯 명씩 앉히니까 어떻게 돼? 어? 몇 명이, 어, 어디 갔어? 오십오 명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열세 개니까 다섯 명씩 앉히면 오십오 나누기 오 하니까 열한 개 필요하니까 두 개가 남는 거 맞죠? 네 명씩 앉히니까 오십이가 되잖아요. 그죠? 오십이 명이 앉고 오십오 명인데 세 명이 못 앉으니까 조건에 맞는 거죠. 자, 그래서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학교의 작년에 학생 수는 육백 명이었다. 금년에는 학생, 남학생이 이십 퍼센트 증가하고 여학생이 팔 퍼센트 감소하여 육백이십이 명이 되었다. 어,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 작년에 학생 수를 X명, 여학생 수를 Y명이라고 하여 위의 조건을 만족하는 연립방정식을 세워라. 금년에 남학생 수와 여학생 수를 구하여라. 자, 작년에 남학생 수를 X명, 여학생 수를 했는데 작년에 학생 수가 육백 명이었대요. 지금 뭐예요? X 플러스 Y가 얼마? 육백이었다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금년에는 남학생이 이십 퍼센트 증가했대요. 그러면 X에서 얼마? 백분의 몇이 되는 거예요? 백이십 퍼센트. 그죠? 이십 퍼센트. 백분의 백 하면 그대로예요. 그죠? 증가하고 Y는 줄었잖아요. 팔 퍼센트. 그러니까 백분의 얼마예요? 구십이가 된 거죠. 이렇게 한 것이 얼마가 됐어? 육백이십이 명이 되었다는 거죠. 그러면 이, 이걸 기역식이라고 놓으면 기역식과 니은식을 연립하면 되겠네요. 니은식에다가 여기다가 좌, 좌우측에다가 백을 곱하면, 자, 백이십 엑스 플러스 구십이 와이는 육이이공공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야, 이거 참.
그냥 약분을 하려니까 그렇고 육 그냥 두겠습니다. 이거 더 복잡해질 것 같아서 음 그러면 어떻게 돼? Y를 소거를 하려니까 더 힘들고 X를 맞출까요? 좋습니다. X를 맞추겠습니다. 얘하고 어? 자, 그럼 얘한테 백이십을 곱할게요. 이렇게 숫자가 큰 거는 그러면 백이십 엑스 플러스 백이십 와이는 여기다 백이십 곱했잖아요. 칠십, 칠십이하고 공이 세 개인가요? 하나, 둘, 셋. 자, 반대로 이쪽에서 이쪽을 빼겠습니다. 그럼 얼마예요? 이십에다가 이십팔 와이가 되겠네요. 그죠? 얘는 육, 이, 이, 공, 공을 빼니까 공, 공, 십에서 이 빼니까 팔, 십일에서 이 빼니까 구, 구천팔백인가요? 어, 구천팔백을 더하면 얘가 되나 봐요. 구천팔백을 더하면 공공공이 맞습니다. 그죠? 그러면 y는, y는 이십팔분의 구천팔백. 일단 사, 칠, 칠, 일은 칠, 칠, 사, 칠로 나눌게요. 사, 칠, 일은 칠, 칠, 사, 이십팔. 어, 이제 사로 나눠지네요. 그죠? 반틈으로 나누니까 이분의 칠백. 또 반틈으로 나누니까 삼백오십. 여학생이 삼백오십 명이었네요. 그죠? 어, 어떻게 여학생 수니까 삼백오십 명. 남학생 수는 얼마예요? 이백오십 명인가요? 이백오십 명. 자, 남학생이 이십 퍼센트를 지금, 지금 이게 맞나? 자, 이거의 이십 퍼센트면 증가하니까 공, 이, 오십, 이, 사, 오, 오십 명이 늘은 거래요. 그죠? 오십 명이 늘고 여학생이 팔 퍼센트 감소했다니까 삼백오십에 영 점 영팔을 곱하면 오, 팔, 사십, 삼, 팔, 이, 이십사, 이십, 이십팔 명이 줄었네. 그죠? 마이너스 이십팔 명이 줄었으니까 원래보다 이십이 명이 늘어났으니까 아, 맞는 거네. 그죠? 원래보다 이십이 명. 그러면 음, 금년에 남학생 수는 아까 얘기했잖아요. 이십 퍼센트가 증가했으니까 작년에 이거였잖아요. 이백오십 명. 그죠? 이십 퍼센트 얼마예요? 오십 명 증가했잖아요. 그러니까 금년에 남학생 수는 삼백 명. 여기다가 이십 퍼센트 영 점 이 곱한 거를 갖다 더하면 되죠. 그죠? 여기는 팔 퍼센트가 아까 감소한 게 몇 명이었습니까? 이십팔 명이 줄어들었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삼백이십이 명이 되는 거예요.
삼백이십이 명. 올해, 올해는 이백오십, 삼백이십이 명이 되겠습니다. 음, 자, 다음, 음, 아, 야, 이게 잘못됐네. 이백오십 명이 아니라 삼백 명이죠, 삼백 명. 멀리서 보니까. 삼백 명이고 삼백이십이 명이 된 거죠. 금년에 남학생 수는. 자, 이 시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